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, 제리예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네, 삼연발 다트총이라는 건데요. 네, 역시나 좀 문구점에서 구매를 했고요. 문구 완구점에 가면은 네, 요거를 판매를 네, 합니다. 지금은 판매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좀 예전에 구매를 했고요. 음, 보면은 네, 고무 재질의 총알이라 안전하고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. 뽁뽁이라고 되어 있네요. 네, 집중력 향상, 운동 발달, 구성품 총 한 개, 다트 총알 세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포장은 정말 간소하죠. 비닐에 총 하나랑 다트 세 개가 들어 있습니다. 네, 세월의 흔적이 약간 네, 묻어나고요. 먼지 같은 것도 좀 쌓여 있는 것 같아요. 네, 완구 삼연발 다트총이라고 되어 있네요. 팔 세 이상 사용 가능하고요. 자, 총 한번 먼저 보도록 할까요? 네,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반대쪽에는 나사구멍이 있을 것 같고요. 자, 반대쪽 한번 볼, 볼까요? 네, 역시나 나사구멍이 있네요. 자, 몇 개인지 하나 세, 세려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의 나사구멍이 있고요. 음, 디자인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색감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주황색하고 네, 검정색의 조합이 어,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지금 방아쇠는 안 당겨지고요. 다트를 넣게 되면은 네, 이게 이렇게 딱 올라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딱 올라오면은 이걸 격발을 하면은 발사가 되겠죠. 여기 레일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뭐 조준경이라든지 뭐 이렇게 끼울 수가 있게끔 뭐 그런 디자인인 것 같은데 따로 뭐 조준경이라든지 그런 게 들어있진 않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쏴보면 되겠, 보면 되겠죠. 뭐 별다르게 다르게 뭐 볼 필요는 없겠죠. 네, 충분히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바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일단은 과녁이 저기 위에 네, 오토 리셋 과녁이고요.
세 발, 세 개를 모두 맞추면은 어, 여기까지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고요. 세 발을 모두 맞추면 다시 리셋되는 과녁입니다. 어, 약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쏴보도록 할게요. 네, 한 발 정확하게 맞았고요. 두 번째 약 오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오십, 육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입니다. 쏴보도록 할게요. 네, 두 번째 또 맞았고요. 세 번째 마찬가지 오십, 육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쏴보도록 할게요. 네, 정확하게 맞았는데 지금 이게 리셋이 안 된 이유는 얘가 건드려가지고, 네, 걸려 있어가지고 안 된 거고요. 총알 주워와서 일 미터 거리에서 해볼게요. 네, 총알 주워왔고요. 장전하고 일 미터 거리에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약 일 미터 거리. 네, 첫 발 명중. 네, 두 번째 발 장전하고요. 일 미터 거리. 아, 빗나갔어요. 다시 장전하고요. 일 미터 거리에서, 네, 이번에 맞았죠? 자, 마지막 세 번째 일 미터 거리에서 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명중. 자, 이번에 총알 주워와서 일 점 오 미터 어, 거리에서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 점 오 미터 도전합니다. 장전하고요. 네, 첫 발 맞았고요. 자, 두 번째 발 장전합니다. 뒤로 물러나서 일 점 오 미터 거리에서 쏴볼게요. 네, 두 번째 발도 명중. 자, 마지막 세 번째 장전하고요. 마지막 최대한 뒤쪽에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오 미터 거리고요. 네, 명중. 네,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네, 다트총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어, 이렇게 잘 맞으니까 또 재미가 있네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잘 먹고 잘 자요. 바이바이.
구독, 좋아요, 눌러주세요.